반갑습니다. 스피또 이천 시작합니다. 자, 스피또 이천, 네, 아무렇지도 않은 듯, 네, 또 시작합니다. 자, 스피또 이천은 오늘도 열 장 구매해왔고요. 자, 스피또 이천도 바로 시작해보죠. 아, 아, 그 얘기를 하다가 끊겼네. 아, 뭐 어차피 나눠지니까. 아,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고, 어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아, 김수현이라는 그 잘생긴 친구가 요즘 뭐 지디랑 방송도 하고 막 그런 것 같던데, 물론 저는 이제, 어, 엄청 잘 끊긴다. 야, 아, 오십 원짜리 엄청 잘 끊기네. 어우, 참네. 좋네. 어, 용범님 반갑습니다. 어, 또 용범님도 오셨고, 아유, 제 구독자님들 다 오시네요. 음. 아, 첫 장 당첨됐고요. 어, 이만 원 당첨. 두 장이나? 어우씨, 용범님 운이 좋으시네. 저는 이만 원은 못 본 지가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초창기에는 좀 잘 됐는데 이만 원도. 이만 원은 정말 본 적이, 예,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첫 장 이천 원으로 깔끔히 시작하고요. 어쨌든 그 김수현이란 놈이, 아, 놈이라고 하면 또 그런가? <laughs> 어쨌든 이제 김새론인가요? 이게 어렸을 때, 너무 어렸을 때 뭐 연애를 했다 어쩌다 이래갖고 이제 또 이제 나락이, 나락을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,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근데 뭐 중국에서 뭐, 뭐 구백억인가 벌었다 그러던데 뭐 방송 활동 그만하면 되죠 뭐. 그 정도 벌었는데 뭐 이미지는 좀 타격이 있겠지만 뭐 연예인 안 하면 되지 뭘 그럽니까. 아휴, 두 번째 장은 또 꽝이 나왔고요. 네, 그쵸. 하리님 힘내야 되는데 이게 뭐죠? 아유, 짜증나. 야, 용범님은 저보다 스피또를 엄청 긁으시나 봐요. 육십 장이 남아. 어, 저도 이제 여유가 되면은 더 긁고 싶긴 한데, 음, 여유가 되지 않으니까. 아, 이것도 계속 안 되네요. 아, 맞네. 송대관 씨, 맞아. 송대관 아저씨 돌아가셨죠. 참, 그 송대관 아저씨도 참, 뭐랄까, 이제 트로트 사 대 천왕 뭐 이런 거 아닌가요? <laughs> 사 대 천왕 이거 보고 가네, 씨. 와, 두 장 연속 꽝. 야, 스피또 신이 오랜만에 하니까 더 안 도와주네요.
자, 오늘은 정말 절망의 스피또, 어, 어, 썸네일 했네요. 절망의 스피또. 어, 절망의 스피또 시즌. 아, 이거, 와, 이거 역대급 나오나요? 오늘 이만 원 긁었는데 이천 원 당첨되고 끝나면, 어, 방송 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. 와, 진짠가 봐. 어, 아, 하나 됐네. 하나 됐죠? 네. 네, 이천 원 또 됐고, 지금 총 이만 원 중에 사천 원 당첨되었고, 아, 마지막 장으로 어느덧 왔습니다. 어, 마지막 장 노가리는 우리 대한민국의 제일 큰 기업 삼성이, 어, 아까 전에 뉴스를 봤는데 반도체로 먹고 사는 기업이잖아요. 근데 이제 반도체 뭐 파운드리 사업이 뭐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돈을 많이 투자했는데 티에스엠씨 아시죠? 대만의 기업. 네, 오늘도 정말 뭐가, 아, 많이 안 되네요. 네. 하여튼 그 기업이랑 격차가 거의 뭐 여덟 배나 차이가 난다. 절반도 아니고. 우리나라 진짜 어떡합니까? 마지막 장은 좋네요, 그래도. 이천 원. 야, 절망의 스피또입니다. 절망의 스피또. 이만 원 중에 육천 원. 야, 그러면은 오늘 사만 원 쓰고 육천 원 두 개 됐으니까 만 이천 원 도대체 얼마를 버린 겁니까? <laughs> 그쵸? 나다깨님, 로또를 기대해 봅시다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오랜만에 봤는데 참. 아, 곤지암에, 아, 참 진짜 전국적으로 다시네. 곤지암이 여기서 가깝죠? 어, 멀지는 않죠? 저는 여기가 용인 근처예요. 용인 모현 근처인데 광주랑 붙어 있는데 뭐 어쨌든 오늘은 참 씁쓸하네요. 어, 여러모로 어, 삼성도 잘 나가지 않고 휘성도 저세상 갔고, 아, 송대관님도 저세상을 갔고, 우리는 열심히 <laughs> 살아야죠. 근데 하루빨리 뭐 탄핵이 되디 말디 어쨌든 간에 조금 이게 좀 민감한 주제죠. 어, 대통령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빨리 탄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 원짜리 열 장 이만 원어치 긁었는데 이천 원 한 장? <laughs> 스피리한데. 아유, 진짜 너무 짜증나. 어쩜 이래. 씨.
하여튼 뭐 더 좋은 일 있을 겁니다. 스피리아님도. 네. 오늘 토요일 밤인데 저는 오늘 여기 공장인데 요즘 좀 일이 많아져 갖고 물론 이제 단가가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일을 하니까 좋습니다. 내일 하루, 요번 주 정말 너무 힘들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아침에 새벽에 나오고 밤 늦게 들어가고, 아, 내일은 좀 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그러니까 스피또도 너무 안 되네. 힘내자고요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또 뵈서, 아, 또 봬요. 건강하시고요.